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참 놀라운 기도지요. 아버지께 드리는 속건제라는 글을 쓰신 어느 여자분이 있어요. 그걸 읽어보니까 아, 그런 겁니다. 아버지가 할아버지부터 땅을 많이 물려받아서 귀공자로 평생을 사셨고 풍류를 즐기면서, 옛날 분들이 그러잖아요. 풍류를 즐기면서 막 이렇게 사셨답니다. 그런데 외지인이 들어와서 땅값을 비싸게 주겠다 그래가지고 속아서 팔았는데 계약금만 받고 도장 찍었더니 이제 없어진 거죠. 그래서 땅을 다 날리고 계약금 조금 받고, 그래서 나이 오십이 넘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벽만 바라보고 술에 이렇게 지내시다가 아이들을 이제 먹여 살리기 위해서 친구의 소개로 아마 그 면사무소 근처에 있는 대서소에서 조금 일하면서 그걸 가지고 안 되니까 막일도 하시면서 그렇게 이제 사셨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당연히 갖고 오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마치 어미새가 모이를 갖고 오면 자녀들이 새끼새들이 넙죽넙죽 받아먹듯이 별 감사한 마음 없이 넙죽넙죽 받아먹고 살았다는 거죠. 세월이 흘러서 그 아버지가 이제 나이가 드셔서 병이 들었는데 자녀들이 아무도 모시려고 하지 않고 형제들이 서로 다툼을 하고 싸우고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이 딸 중에 하나가 그래도 자기가 제일 형편이 나은 것 같다. 그래서 신혼 초에 딸 하나를 낳고 있는데 신랑하고 상의를 했답니다. 어렵게 말을 꺼냈더니 신랑이 아주 흔쾌히 허락을 해줘서 너무 고마웠는데 사실은 방 두 칸짜리에다가 딸아이 하나 데리고 사니까 힘들었죠. 또 아버지가 또 워낙 젊어서부터 이렇게 호의호식하고 살았던 분이라 시도 때도 없이 좋은 음식을 요구하고 어, 육 개월이 지나니까 신랑도 지쳐가고 자기도 지치고 그러다가 신랑이 한번 술 먹고 들어와서 대판 싸웠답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형제들한테 전해서 왜 나만 자식이냐 모셔라는데 다 안 모신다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일 년도 안 돼서 시골집에 다시 모셔다 드렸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곧 돌아가셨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갔더니 동네 분들이 서울에서 편히 살 수 있는데 아이들한테 편히 지낼 수 있는데 내 집이 편해서 내려왔다 그렇게 말을 한 얘기를 듣고 장례식에서 너무 마음이 아팠다. 그런데 우연히 이제 유품을 정리하다가 아버지의 노트를 하나 발견했는데 그 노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내 목숨 하나도 어쩌지 못하고 너에게 짐만 된 것 같아서 미안하구나. 너희 사남매 키우면서 힘든 적은 많았지만 짐으로 여긴 적은 없었단다. 너희가 없었다면 사기를 당했을 때 이 세상을 떠났을 것이다. 차가 언덕을 오를 때는 짐을 실어야 헛바퀴가 돌지 않듯 너희는 내 삶의 원동력이었다. 삶을 지탱하게 해주는 소중한 보물이었다.
이 글을 읽고 나서 어, 아버지의 산소 앞에서 엎드려서 속건제라도 드리고 싶다. 속건제는 이제 구약에 나오는 속건제는 재산상의 손해를 배상해주는 그런 제사인데요. 그냥 일반적인 의미는 허물을 씻기 위한 제사 뭐 이런 겁니다. 아마 성경적 의미로 쓴 것 같지는 않다 싶은데요. 아버지 앞에 어떻게 하면 이 허물을 씻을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그런 마음에 갖고 있어요. 만약에 이, 이 딸에게 만약에 아버지를 다시 만나서 어, 아버지가 망하지 않고 재산이 많다 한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재산이 의미가 있을까요? 이렇게 깨닫기 이전에는 재산이 보였지만 깨닫기 난, 깨닫고 난 다음에도 아버지의 재산이 보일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주기도문이 그렇습니다. 왜 하필이면 일용할 양식뿐입니까? 왜 더 많은 양식, 더 많은 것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입니까? 그렇게 물을 수 있잖아요. 아마 이런 어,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난 다음에 자녀의 마음과 깨닫기 전에 자녀의 마음의 차이가 그 안에 있지 않을까. 제가 참 좋아하는 화두 책이 하나 있는데 에릭 프롬이 쓴 소유냐 존재냐 뭐 이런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참 좋아합니다. 화두치고는 정말 멋들어진 화두다. 그런 생각이 들죠. 소유 중심으로 살면 여러분 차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모든 게 소유하려고 들면요. 이런 사람의 사고방식들을 심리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게 있는데 보니까 소유 중심이면 차도 좋은 차 사서 꾸미고 옵션을 만들고 뭘 하고 집도 꾸미고 가꾸고 이런 데에 집중을 한다는 거야. 그런데 행복감을 별로 못 느낀대요. 근데 존재 중심으로 살면 다시 말하면 빌려 내 건 내 소유가 아니라 그냥 필요할 때 빌려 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꾸미는 데 집중하지 않고 기능에 집중을 한다는 거죠. 차의 기능, 집의 기능, 옷의 기능 이런 기능에 집중을 하다 보면요 훨씬 더 행복하다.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조사한 거에 의하면 소유 중심으로 사는 사람보다 존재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훨씬 행복하다. 행복감을 더 많이 느끼고요. 그 물건, 내가, 내가 쓰고 있는 물건의 다양한 기능들을 알게 되고 누린다는 거예요. 삶의 영역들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집도 살지 마시, 집도 사지 마시오, 자동차도 사지 마시고 뭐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게 오해하고 편협되게 받지 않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워낙 월세나 이런 게 비싼 시대니까 집을 소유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 그것이 뭐 거기서 멈추지 말고 그것을 어떻게 의미 있게 기능을 가지고 회복하며 쓸 수 있을까 좀 고민해 볼 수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방식을 소유가 아니라 존재로 바꿔갈 수 있다면, 내가 이것을 소유했다는 것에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과 함께 하면서 이것을 활용한다라는 것에 좀 더 의미를 가지고 산다면 아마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은요, 소유 중심의 구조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주기도문은 존재 중심의 구조입니다. 내가 얼마나 세상에 더 유명해지고 얼마나 더 많이 갖고 얼마나 더 많은 것을 누리느냐라는 것에 주기도문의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의 삶을 좀 더 얼마나 의미 있게 할 것이냐. 그래서 생명 그 자체를 존중하는 겁니다. 그의 스펙이나 그의 능력이나 그가 얼마나 많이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자체를 존중하는 겁니다. 먹을 거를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일용할 양식이면 족하다는 거야. 이건 소유 중심의 철저하게 존재 중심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기도문을 제가 현대적 의미로 새롭게 번역해드리면 아마 이런 의미가 될 겁니다. 하늘에 계신 아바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우상들과 구별되어서 거룩하게 여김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의 다스리심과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식탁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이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는 일에 헌신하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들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형제를 용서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의 죄도 용서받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해 우리가 악한 자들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다만 일어나게 해서 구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드린 이유는 아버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무궁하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에서 여러분, 어떻게 청원처럼 무엇을 부탁하는 것처럼 더 달라는 것처럼 이 기도가 들리겠습니까? 이 기도는 무엇을 더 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주기도문의 기도는요, 무엇을 더 채우기 위한 기도가 분명히 아닙니다. 수없이 많이 묵상을 하고 돌아봐도 무엇을 더 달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마치 아버지 그 사랑을 깨닫기 이전의 딸과 깨닫고 난 다음에 딸의 모습이 아버지에 대한 마음이 달라지는 것처럼 달라져 있는 겁니다. 주님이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 아들이 나에게 이렇게 기도한다면, 이렇게 말한다면 이걸 어떻게 내가 부탁으로, 어떻게 청원으로 듣겠습니까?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지극한 효성, 아들의 마음, 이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기도문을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무엇에 대한 청원 이전에 아버지를 사랑하는 아들의 마음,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이 땅에 보냈어요. 그냥 왕으로 존귀하게 하라고 보낸 게 아니라 인간의 죄를 위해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라고 이 땅에 보냈어요. 그런데 그런 아버지를 향한 마음이, 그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나에게 무엇을 많이 해주고 나에게 많은 돈을 물려주고 재산을 물려주고 나에게 풍족하게 해주고 나를 만족시켜주는 그런, 그렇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너 십자가 져 인류의 죄를 위해서. 그래도 그들이 너를 다 믿지 않을 거야. 그래도 그들이 너한테 다 감사하지 않을 거야. 그렇다고 그들이 너한테서 다 무릎 꿇고 할렐루야 하지 않을 거야. 오히려 너를 욕하고 비난할 거야. 수천 년 지나도 아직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고 예수 믿는다 하지만 그 마음에 뜨겁게 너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야. 그래도 십자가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렇게 명령하시는 아버지에 대한 이 마음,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이게 주기도문의 진짜 의미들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기도는 청원하기 전에, 무엇을 달라고 하기 전에 이 아버지를 향한 뜨거운 사랑, 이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 이 아버지를 정말로 열망적으로 사랑하는 이 마음, 이 마음이 기도의 핵심이다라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라. 다시 말하면 기도의 형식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기도의 형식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면 이후에 제자들의 모든 기도는 이런 형식을 띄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성서에 기록되어 있는 제자들의 기도나 제자들의 행적은요, 이런 형식을 띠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다. 주기도문의 형식보다 이 내용에, 그 의미에, 그 가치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소유 중심이 아니라 존재 중심입니다. 주기도문은 무엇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 이런 의미로 오늘 말씀을 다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은 원어에 보면 생존할 양식이에요. 그냥 일용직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 그 정도의 양식이 아니라 내가 먹고 죽지 않을 만큼의 양식, 아주 생존해서 꼭 필요한 양식, 내가 생존할 만큼의 양식, 존재하기 위한 양식, 그런 양식이 일용할 양식입니다. 그냥 하루치 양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루치 양식만 있어도, 그 정도만 있어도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먹을 것을 구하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육 장 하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구하지 말라. 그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먹을 걸 주십시오. 오늘 하루 나에게 먹을 걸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한 게 아닙니다. 이 기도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 내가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하나님 내가 먹고 죽지 않을 정도만 돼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내가 하늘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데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먹고 죽지 않을 만큼만 내가 힘이 있어도 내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이런 열망입니다. 이런 소원입니다. 뭘 더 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중에 뒤에 보면 우리에게 필요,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이 다, 다 아신다는 거예요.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굳이 그것 가지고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굳이 그것 가지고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돈이 필요해서 돈 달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정신에 있는 주기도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그 돈이 필요한 거 아신다는 거예요. 굳이 그것을 더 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지금 정말 돈이 부족하고 내가, 내가 많이 부족하고 내가 연약하다 할지라도 여전히 오늘도 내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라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기도의 의미고 오늘 기도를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기도를 들으면 숨이 막힐 겁니다. 어떤 분들은 반대로 정말 감사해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길 원합니다. 아마 그렇게 말할 겁니다. 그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에 대한 경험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분들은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깊이 경험되면 이것은 더 이상 숨막히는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 그래, 이것을 경험하지 못하면 숨막히는 부담이 다가올 때가 굉장히 많죠. 혹시 여러분 오늘 이 기도가 숨막히는 부담으로 다가오신다면 마음을 열고 주님을 영접해 보시기를. 오늘 이 기도가 숨막히는 부담이라 정말 감사로 다가오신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이 기도가 응답되는 거룩한 복이 임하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주라는 말은 university라고 하는 말은요, 두 가지 단어가 합성된 단어죠. Unity와 diversity라는 말이 합성됐죠. 통일성과 다양성. 우주는 통일적, 통일성과 다양성이 섞여 있다. 통일성만 있으면 여러분 굳이 함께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같으면 굳이 결혼할 필요도 없어요. 둘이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다 똑같은데 뭐하러 둘이 삽니까? 혼자 살아도 되죠. 다양성만 있으면요, 둘이 살 수가 없어요. 소통하는 공간이 없어요. 통일성과 다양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함께가 필요하고 그런 거죠. 이 주기도문은요, 이 일용할 양식은요, 그런 의미에서 서로 다양한 사람들이 소통하는 최소한의 공감의 도구입니다. 통일된 도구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통일된 거, 어떤 사람은 배불러서 좋고 어떤 사람은 배부른 거 별로 관심 없고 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다양한데, 그런데 생존할 만한 양식은 누구에게나 다 공통되잖아요. 이 최소한의 도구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오늘 말씀이 그런 겁니다. 심리학자들이 이런 연구를 했어요. 적극적인 사고와 소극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의 차이. 적극적인 사고를 이제 접근 프레임이라고 말하고요. 소극적인 사람을 어, 사고를 회피 프레임이라고 말하는데, 적극적인 사고는 말했다시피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되는 쪽에 먼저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소극적인 사람은요, 부정적으로 안 되는 것이 먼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전체 공동체는요, 소극적인 사람과 적극적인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막 모든 사람이 일상에 된다라고만 말해도 문제가 있어요. 안 된다라고도 말해도 문제가 있습니다. 걔 전체 모임에는 소극적인 사람도 있고 적극적인 사람도 있고, 접근 프레임을 가진 사람도 있고 회피 프레임을 가진 사람도 있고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개인적으로 보잖아요. 차이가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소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열매를 맺거나 세상에서 탁월하게 성공하거나 존경받는 걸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이상하게 열매는요, 적극적인 프레임을 가진 사람, 적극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 안 된다가 아니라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열매를 맺고 성취하고 뭔가 이뤄내는 일들을 수도 없이 많이 경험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한 대로도 아시잖아요. 그래서 종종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는 양쪽이 다 필요하죠. 그러나 개인의 목사는 정말 마음이다. 그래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일용할 양식은 소극적 사고가 아니에요. 회피 프레임이 아닙니다. 먹을 거를 거절하는 게 아닙니다. 먹을 게 필요 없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내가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내가 존재할 양식만 있어도 내가 하나님 하늘 아버지의 뜻을 내가 이루겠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뜻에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프레임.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해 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살아오면서 경험하는 게 하나 있어요. 내가 더럽다고, 내가 아니라고 손 뗐다고 해서 그 일이 정말 더러우냐, 그 일이 정말 아니냐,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시, 하시지 않느냐, 그렇지 않더라고. 여전히 그 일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중에 이 단체가 이, 이 일이 아름다운 열매가 됐을 때 나는 그 열매에서 제외되어 있는 모습들을, 그런 사람들을, 그런 삶들을 종종 목격할 때마다 마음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는요, 속세를 떠나는 종교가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가운데서, 더러운 세상이고 사람들이 말하는 죄가 많은 세상이고 악이 가득한 세상이고 권무와 술수가 가득한 세상인데, 그래서 세상을 버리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을 주신 하나님처럼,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나의 삶의 가치가, 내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될 삶의 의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의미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거예요. 아주 적극적인 프레임을 가진 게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도요, 실제 기독교인들이 현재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우리나라 고위급들을 계산해서 조사해보니까 거의 한 사십 퍼센트가 크리스찬이라고. 적극적인 사고방식이에요, 기독교.
부정적인 전망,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그들한테 맡기고 우리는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기독교인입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도요, 속전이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일용할 양식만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삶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대로 살다가 돈이 없어서요. 하나님, 내가 이게 부족해서요. 내가 실력이 없어서요. 내가 뭐가 안 돼서요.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너 돈이면 충분해. 너 실력이면 충분해. 너가 갖고 있는 건 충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 난 돈 없어서 난 생활비 주고 십일조 못합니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어. 내가 너의 것을 아름답게 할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오늘의 말씀 안에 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여러분 안에 깊이 사로잡힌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성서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재밌는 게요, 씨가 떨어지기 전에는 밭에 대한 평가가 없어요. 근데 씨가 떨어지니까 그 씨에 반응하는 거에 따라서 밭에 대한 평가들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밭, and 좋은 밭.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내 밭을, 나의 신앙과 나의 상태를 점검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기 전에는, 말씀에 반응하기 전에는 내 마음이 어떤지 몰랐어요. 마치 아까 그 딸이 아버지가 그렇게 보여주기 전까지는 자기의 마음이 몰랐던 거예요. 근데 아버지의 진심을 아니까 자기의 마음이 보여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이 말씀에 반응하는 자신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만 아는 그런 여러분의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와 빨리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 개간해낼 수 있게 돌을 걸러내고 드러내고 그래서 좋은 밭으로 갖고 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그럴 때 삶의 풍부한 열매가, 은혜가, 세상에 알지 못하는 평화가, 가치가, 믿음의 능력이 여러분의 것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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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이런 실험을 해봤습니다. 참 재밌어요. 이백육십팔 명을요 칠십이 년 동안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삶이 젊을 때 이런 가치관이 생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조사해 보는 거예요. 젊을 때 가치관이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릴 때는요, 공부나 지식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가치관. 말씀의 가치관, 신앙의 가치관이 평생에 지배하고 달라지는 거예요.
뭘 조사했냐면 어떤 것이 칠십이 년 동안, 어, 칠십이 년 동안 관찰하면서 어떤 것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인생에 행복을 주는 요소가 뭡니까? 세상적인 것, 영적인 것 말고 세상적인 걸 한번 골라보시오. 그런 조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일곱 가지를 추려했는데 첫째는 교육, 배우는 것이 행복하십니다. 두 번째는 안정적인 결혼생활. 안정적으로 결혼생활 하려면요, 쉬운 게 아니다. 근데 돌아보니까 그게 나를 행복하게 했다. 내 앞에 아내가 있고 내 아내, 내 앞에 남편이 있었다는 사실이 그렇게 행복했다. 세 번째, 금연. 담배 안 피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했다는 거예요. 네 번째, 금주. 술 안 먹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술 먹을 때가 아니라 술 안 먹었을 때가 행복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건 신앙적 조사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적당한 몸무게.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가 뭐냐면 고통에 적응하는 성숙한 자세가 나를 가장 행복하게 했습니다. 최소한의 법칙이잖아요. 소유가 아니라 존재잖아요. 이런 것들이 행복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이런 세상적인 가치에다가 영적인 걸 하나 더한다면 아마 이 모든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가 없으면 확신컨대 행복하지 않지 않을까. 예수를 가슴에 품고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더 많은 양식, 배부른 양식, 더 많은 쌓여진 곡간, 더 넓은 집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일용할 양식만 있어도, 내가 존재할 양식만 있어도 주를 찬양하고 하물며 내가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는데, 하물며 내가 이렇게 좋은 집에 살고 있는데, 하물며 내가 이렇게 좋은 차를 타고 있는데, 하물며 내가 이렇게 평화를 누리고 있는데, 하물며 내가 이렇게 먹거리 걱정하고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도를 잘못 오해하면 일용할 양식 외에는 다 버리자, 다 쓸데없다, 일용할 양식 외에 더 거두면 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물며, 그런 하물며 하물며 우리는 배부른데, 하물며 우리는 집에 살고 있는데, 하물며 우리는 별로 걱정 없이, 하물며 우리는 생존할 거 걱정 없이 그냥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떻게 누릴까를 고민하지 생존 걱정 안 하잖아요. 하물며 그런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훼손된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들이 식어진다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이 식어진다면 그것은 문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죠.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먹는 걸 좋아하는지요. 어, 어떤 리서치를 해봤더니 한국인들은 여행을 하면서 제일 첫 번째 고려가 뭐냐라고 말할 때 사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음식이라고 말했다. 제가 보니까 먹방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실제 휴가비에서 먹는 게 얼마나 지출하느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정확히 사십칠 퍼센트 그 정도를 먹는 거에 지출한다. 휴가비. 휴가비가 오십만 원이면 이십오만 원을 먹는 거에 지출한다. 나머지는 왔다 갔다 교통비하고 그 다음에 숙소비겠죠. 뭐 나머지 거기서 뭐 즐기고 놀고 이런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별로. 그렇잖아요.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한 사람들, 먹는 거에 빠진 사회, 먹는 게 이렇게 풍부하고 먹는 걸 질질하는 사회가 얼마나 행복한 사회입니까? 그런데 이렇게 먹는 것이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하늘의 뜻을 이루는 열망이 식어들고 있다면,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주님의 마음, 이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래서 그런 목사님, 하나님, 내가 배부르게 먹고 난 다음에 더 많이 찬양하고 더 많이 묵상하십시오. 내가 생존할 힘만 있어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가 바로 이런 겁니다. 오늘 이 기도를 여러분 가슴에 품고 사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노래하시고 한량없는 그 은혜에 감사하시며 내가 생존할 양식만 있어도 한량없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고 거룩한 은혜, 거룩한 능력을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삶의 결과가 어떨지, 그런 사람이 이 땅을 떠날 때 삶의 모습이 어떨지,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평가를 받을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신컨대 상상 이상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